쇼그렌 증후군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쇼그렌 증후군은 눈물샘이나 타액선과 같은 곳에 림프구가 침입하면서 만성적으로 염증이 생기는 질환으로 자가면역 질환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분비장애를 일으키기 때문에 입과 눈이 건조해지는 증상이 발생하고 전신의 다양한 증상을 함께 동반하기도 하는데요. 자가면역 질환의 특성상 건강하고 바른 식습관, 생활습관을 지키면서 면역 밸런스를 올바르게 유지하여 주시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쇼그렌 증후군에 좋은 음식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매실. 매실은 수분, 진액 보충에 효능이 있는 것으로 오래전부터 소개되어 왔는데, 매실에 포함된 구연산은 구강세균을 억제하여 주며 침샘을 자극해 구강건조를 해소하여 주고 비타민을 통하여 면역 증진에도 긍정적 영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파프리카. 파프리카는 카로틴과 비타민씨 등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카로틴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비타민 A로 변환되는데 감염성 질환 및 바이러스성 질환을 막아주는 데에 유용하고 면역을 높이는 데에 도움을 주며 비타민씨와 비타민 A는 다른 미량 성분들과 더불어 면역 강화를 도와줍니다. 삼. 호두. 호두는 면역 강화 성분으로 잘 알려진 비타민 E와 셀레늄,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성분들은 면역세포가 분비하는 단백질을 더욱 많이 생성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요. 호두 외에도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를 적절량 챙겨주시면 더욱 긍정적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사. 요구르트. 요구르트와 같은 유산균 제품들은 면역 증진에 도움을 주는 프로바이오틱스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감염증을 방지하는 데에도 도움을 주고 입이 마르거나 건조할 때에도 챙겨주시면 좋은 식품이 요구르트인데요. 당이 너무 포함되지 않은 무설탕 또는 저당 요구르트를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죠. 오. 고구마. 고구마는 건강한 피부를 위한 다양한 영양성분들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A 성분 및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피부 건조가 발생할 수 있는 쇼그렌 증후군에 좋은 음식으로 고구마를 추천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를 드실 때에는 껍질까지 모두 깨끗하게 씻어 드시면 더욱 좋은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하정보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